안녕하세요. 민물고기 놀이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라면과 밥이 섞여 있는 또 고기도 있어요. 약간의 음식물을 갖고 왔고, 어저께 줬던 그 음식들이 지금 다 사라졌죠? 예. 어저께 뭐 줬죠? 밥이랑 같이 섞인 게 있는데, 요, 자, 요거는 안 먹네요. 망고인데. 망고는 치워버리겠습니다. 물을 더 오염시키기 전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저께 줬더니만 싹 사라졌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또 오늘도 물기를 싹 뺀 미꾸라지들이 제일 좋아하는 라면. 물고기들이 라면을 정말 좋아해요. 네. 자, 요거를 이렇게 해서, 자, 먹기 좋게 하나 몇 개 밑으로 내려볼까요? 미꾸라지를 바로 떨어진 음식을 맞고 먹고 바닥에 떨어졌는데 아마 일로 올라올 거예요. 네, 지금 벌써 입질했죠. 자, 그리고 우리 자, 버들치들. 자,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밥 먹으러 와라. 이 게사료가 여기저기 둥둥 안 뜨다니까 그것도 보기 좋고, 어, 이거 획기적인 발명품 아닌가요? <laughs> 네, 진짜 발명품 중에 큰 발명품이에요. 자, 이제 물보라를 익히고 미꾸라지들이 네, 수면 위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저기 지금 아직도 떠 있는 그 이렇게 여기서 플라스틱이 있어가지고, 아, 자, 수시로 건져줘야 됩니다. 자, 빨리 오세요. 밥 먹으러. 자, 밑에 미꾸라지들이 지금 엄청나게 밑에 떨어진 그거를 먹고 있습니다. 저거 뭐야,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 자, 제가 있으면 당연히 안 와요. 당연히. 네, 그래서 약간 좀 뒤에 가서 또 제가 지금 이게 뭐 건지느라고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더 안 오겠죠. 네. 자, 일은 나중에 하고 이제 한번 관찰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지금 미꾸라지 한 명이 이 위로, 자, 이제 올라올까요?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잠깐만 좀 더 더 뒤로 가서. 자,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물고기들은 지금 밖에서 경계를 하면서 있는데, 미꾸라지는 지금 한두 마리가 조금씩 이제 슬슬 식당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한 마리가 들어와 있고요. 네, 또 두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자, 밖에 있던 미꾸라지 한 마리 입구를 못 찾아가지고 빙빙 맴돌고 있는데, 자, 또 근처로 잡고기들이 우글우글거리네요. 이제 먹이를 느꼈습니다. 애들이 다. 자, 제가 지금 의자를 밟고 올라가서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의자를 밟고 올라가서 조감도처럼 위에서 지금 공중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드론이 없어가지고 인간 드론처럼. 자, 식당 앞에 이렇게 물고기들이 인산인해입니다. 어산 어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어휴, 지금 몇 마리가 또 올라갔네요. 세 마리. 그, 그 식당 입구에서 올라오려고 하는 애들이 또, 네, 있고요. 자, 미꾸라지도 수영 잘하네요. 이게 물 깊은 데서도. 네. 이제는 밥이 저기 안에만 있기 때문에 잡고기들도 용기를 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이 와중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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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운 물. 어휴, 만땅이 됐네요, 만땅이. 아이고, 빗물을 이 통으로 옮기느라고. 네. 예전에 저기 뭐야, 상수도를 이렇게 틀어놓고 간 적이 많아가지고 지금. 어휴, 그 사이에 또 미꾸라지들이 일곱 마리 정도가 올라와 있습니다. 이야, 역시 미꾸라지입니다, 미꾸라지. 네. 야, 물고기들, 니네들 생존 경쟁에서 밀리지 않으려면 적극적으로 바뀌어야 된다.
체면이 어딨냐. 용기를 내라. 용기를 내고 식당 안으로 들어와서 먹어라. 참 제가 봐도 잘 만들었어요. 그죠? 이게 갑작스러운 아이디어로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게, 네, 어우, 지금 밖에서 여기 보이시나요? 저 지금 라면이 하나가 빠져나갔나 봐요. 아니면 미국, 예, 고기들이 물고 나가서 지네들끼리 막 뜯어먹네. <laughs> 이야, 여기 고기가 지금 백오십 마리 정도가 있어요. 지금 이 통 안에 미꾸라지까지 이제 합치면은 이백 마리가 넘겠네요. 여기가. 아, 이백 마리가 뭐야 지금? 미꾸라지가 이 킬로그램 정도가 이게 여기 지금 포화 상태로 있는데, 예, 개체수가 엄청납니다 지금. 네. 그럼 먹이 경쟁이 치열합니다 지금. 네. 따라서 이제 어물쩡거렸다가는 국물도 없습니다. <laughs> 예. 와, 저기 지금 라면 밖으로 요거 보이시죠? 이놈 라면을 <laughs> 갖고 왔어요 밖으로. 네. 기회를 지금 노리고 있는 잡고기들입니다. 버들치, 피라미. 지금 현재 보이는 거는, 네. 자, 미꾸라지들은 올라와서 지금 여유롭게 식사를 즐기고 있고, 네, 그렇지 못한 애들은 지금 계속 밑에서 맴돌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게 사람이 안 보이면은 하루 지나면 저거 뭐 다 사라지는 거 시간 문제죠. 뭐 저 벌로 이제 막 밀고 올라오잖아요. 예. 자, 벌써 이틀 됐습니다. 이제 새로운 곳에서 터전을 잡고 적응하는 우리 미꾸라지들 아주 지금 자, 적응을 잘하고 있어요. 흙도 없는데. 네, 진흙에서 이제 막 살다가 이제 이렇게 새로운 곳으로 오니까 지금 좀 걱정을 했는데, 또 생각이 또 드는 게 진흙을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진흙을 좀 넣어줘야 얘네들이 진흙의 그 느낌을 갖고 있어야 미꾸라지는 건강하지 않을까. 그래서 진흙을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말 나온 김에 진흙을 넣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다가가 보겠습니다. 얘들아, 안녕. 어, 안 도망가네? 어, 안녕. <laughs> 네, 겁없는 녀석들. 자, 여기다가 진흙을 이렇게 좀 채워 넣어가지고. 넌 뭐하냐? 죽었니 살았니?
네, 조금 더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네, 미꾸라지들이 좀 진흙을 좋아하잖아요. 네, 진흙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진흙은 여기 미꾸라지 원래 식당에 있던 요걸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한 마리가 또 있네. 자, 자, 요 한 마리도 사냥을 하겠습니다. 자, 가자. 가, 가, 가. 그렇지. 사냥했습니다. 사냥 성공. 예. 형아들, 오빠들, 누나들 다 떠났다. 가자. 꼭꼭 숨어라. 숨바꼭질 하지 말고. 남아있는 애들 빨리 잡혀라. 어, 여기도. 오, 오케이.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니, 도대체가 언제까지 지금 계속 미꾸라지들을 이게 물이 빠질 때까지 기다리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계속 채로 잡고 있는데 다 잡은 것 같으면 또 몇 마리가 보이고 그러네요. <laughs> 자, 또 얘네들 일단 옮겨놓고 진흙도 옮겨보겠습니다. 아이고, 두 마리 잡았네. 자, 얘들아, 친구들 왔다. 네, 두 마리 왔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진흙을 옮기려고 하다가 네, 미꾸라지가 보여서 진흙을 한 삽을 또 퍼서 한번 한 조금씩 옮겨 보겠습니다. 자, 진흙은 요걸로. 웬만하면 여기 안에 있는 거를 안 옮기려고 했는데, 예, 그래도 미꾸라지가 자기가 살던 그 진흙을 갖다 놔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이구, 어이구, 되게 무겁네. 자, 일단 진흙은 한 삽만 이렇게 퍼서 집어넣었어요. 실험적으로. 네. 네, 일단 또 많이 집어넣으면 또 이상하게 또 거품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 네, 일단 느낌만 느끼라고 진흙 한 삽 집어넣습니다. 역시 진흙을 좋아해요.
네, 진흙도 먹는 것 같아요, 미꾸라지들. 자, 이제 이렇게 잡고기들도 네, 이렇게 또 새로운 환경 속에서 이 집, 이 텃밭지기에 세심한 또 이런 정성과 손길이 우리 미꾸라지와 또 우리 민물고기 놀이터에 아주 건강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표면이 깨끗하잖아요. 밥은 여기 딱 갇혀 있고, 네, 이것이 아주 획기적인 텃밭지기 아이디어입니다. <laughs> 자, 오늘 어쨌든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 이제 조금씩 더 적응이 되면은 미꾸라지들이 더 이제 적극적으로 먹이를 먹을 것 같습니다. 미꾸라지뿐만 아니라 잡고기들도. 네. 자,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